김승규 키퍼고요. 최철순, 김진수, 윤영선, 장현수 수비수입니다. 정우영, 이재성, 손준호, 이창민 미드필더, 김신욱, 이근호 두 명의 선수가 투톱을 형성합니다. 자메이카입니다. 나이트 키퍼 리치 피셔, 프랜시스 로런스 메카시, 지본 왓슨 윌리엄스, 모리스 이스트, 데인 켈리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경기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이 빨간색 경기복 오른쪽 진영이고요. 자메이카가 왼쪽 진영에서 경기를 풀겠습니다.
잉글랜드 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을 거의 뽑질 않고 있습니다.
네. 자, 길게 넘었는데 돌아섭니다.
저...
실점을 하고 맙니다. 데인 켈리의 왼발 슈팅에 초반부터 실점하고 마는 대한민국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메이카 선수들 순발력이 있고 여기서 헤딩 clearing 자체가 일단 미스가 됐기 때문에 거기서 켈리 선수에게 지금 아, 자리를 내줬죠.
네.
네.
자, 이 데인 켈리 선수는 A매치 데뷔골을 대한민국을 상대로 득점하는군요. 지금 공중 경합을 펼칠 때 켈리에게 완전히 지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선수들이 그 정도는 커버, 커버해 준다면 네.
네. 자, 김신욱 머리 얹혔습니다. 쪽 이근호, 이근호 뒤쪽에 최철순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근호 크로스 시도. 최철순 넘겨줍니다. 헤딩! 아, 이재성의 머리 얹혔습니다만 살짝 비껴갑니다.
아, 좋았는데요.
네.
네. 어.
자, 최철순의 크로스 김신욱 쪽입니다. 김신욱 떨궈주고 쇄도하면서 왼발 슛! 아, 네, 살짝 빗나가는군요.
아, 네. 역시 김신욱 선수가 힘이 있죠?
결대로 잘 밀어줬는데요. 튕겨냈고요. 다시 한번 이재성에게 공 왔습니다.
좋습니다.
최철순에게 넘겨줍니다. 최철순의 오른발 크로스, 먼쪽 이근호 헤딩! 하지만 뒤쪽으로 나갑니다.
아주 좋은 런닝 점프였습니다.
이재성, 자, 측면에 역시 최철순이 있는데요. 밀어줍니다. 최철순 오른발 크로스. 하지만 그대로 스쳐갑니다.
네.
이번엔 방향이 맞지 않았습니다만 이선에서 잡았습니다. 왼발 슛!
바로 가죠?
하지만 빗나갑니다.
좋습니다.
손준호입니다.
바뀌더라도 유연하게 이제 그 자리에서 대처가 돼야죠.
네,
또 다른 빈 공간을 커버를 또 해야 되고.
지금도 그런 위치입니다. 이근호가 넘겨줍니다. 먼 위치 잡아내고 손준호 슛!
찬스입니다.
아, 빗나가는군요.
네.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공 잡습니다.
네. 반대 전환이 좀 돼야 되겠죠?
아, 부드럽게 빠져나오는 이재성. 끌고 들어가면서 좋은 패스입니다.
아, 그래도 풀어냈어요.
연결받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 김신욱 쪽 헤딩!
우와!
아, 살짝 빗나가는군요. 아, 완전한 동점골 기회였습니다만 아쉽게도 조금 더 꺾이고 말았습니다.
네. 일본전 때 나왔던 패턴이랑 비슷하죠? 이번엔 오른쪽 라인 아니겠어요?
네, 이근호. 이근호 이번에 왼쪽에서 크로스 넘겨줍니다. 하지만 헤딩 처리하는 자메이카.
네.
이창민이 다시 한번 받쳐줍니다.
자, 슈팅 가나요?
이창민 오른발 슛! 아, 땅볼로 깔리면서 키퍼에게 가는군요. 자, 김진수에게 공 왔습니다. 김진수의 크로스, 김신욱 쪽 헤딩!
야! <laughs>
아! 골대 맞고 나오는군요. 아쉽습니다. 이재성의 헤딩이었습니다. 걷어낸 이후에 다시 한번 자메이카 공격 숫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윌리엄스, 로런스에게 케마르 로런스의 왼발 크로스! 네, 바로 슈팅이 됐는데요. 김승규가 쳐냈습니다. 김진수, 김신욱에게 김신욱. 자, 떨궈놓고 측면으로 돌려줍니다. 머리치인데요. 자, 그대로 때리나요? 찔러줍니다. 다시 한번 왼발 슛!
좋죠?
아, 센스 있는 슈팅을 시도해봤던 이재성.
아하.
자, 측면에 이재성과 최철순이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재성 살짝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창민에게 넘겨줬습니다. 오른발 기회, 이창민 슛! 네, 이번엔 위로 솟구치는군요.
네.
자, 역시 축구에서는 여러 차례의 기회보다 한 번의 실수가 더 무섭다는 걸 보여준 전반전이었습니다. 오늘은 친선 경기이기 때문에 여섯 장의 교체 카드를 사용할 수 있고 후반전에는 이 회의 교체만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딱 이제 두 번만 교체를 할 수 있고 어, 여섯 명을 넘기면 안 됩니다.
네, 다시 한번 김진수 코너킥 이번엔 짧게 밀어줍니다. 돌려받는 김진수. 자, 이재성에게 슬쩍 밀어주고 이재성 돌아서 자, 제쳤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하지만 튕겨내는군요.
네.
센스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던 이재성.
어, 미국은 이제 엠엘에스 메이저리그 사커가 이제 승강제가 없기 때문에 네, 찬스죠.
자, 그대로 갑니다. 좋은 위치. 자, 김승대가 잡아놓고 가운데 이재성이 있습니다. 이선으로 넘겨줍니다. 슛! 네, 하지만 빗나가는군요.
아하.
김신욱의 중거리 슈팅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럴수록 또 과감하게 공간이 나오면 때릴 수 있어야 됩니다. 김진수 선수도 아까 이제 왼발 중거리 슈팅 타이밍이 있었는데, 이야, 역시 김신욱!
자, 넘겨주고요. 헤딩 골! 동점골 기록하는 김신욱입니다. 김신욱의 A매치 연속골입니다.
야, 정말 김신욱 선수 지금 오늘 또 골입니다. 최철순의 이 얼리 크로스가 예술이었어요.
네.
네.
자, 김신욱 선수가 사실 A매치 경기당 득점이 상당히 적었었는데 지난 십이월부터 올 일월까지 골을 몰아치고 있습니다.
야, 확실한 옵션이죠. 네.
아, 최철순의 택배 크로스 그리고 김신욱의 헤딩. 자, 상대 수비수의 몸싸움 이후였습니다만 잘 버텨내면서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자, 한 번의 긴 패스로 최전방으로 전달하는 자메이카입니다. 데인 켈리. 자, 정우영까지 내려오면서 수비해줬습니다. 측면에 케마르 로런스가 올라옵니다.
이 왼발 킥 좋은 선수입니다.
네, 로런스의 왼발 크로스. 하지만 김승규가 빠르게 잡아냅니다.
네.
자, 도와줄 만한 선수가 필요한데요. 정우영, 정우영 올려주고 김신욱 헤딩!
좋죠. 야, 또 한 번 김신욱!
김신욱의 멀티골, 대한민국이 이 대 일로 역전합니다.
아, 오늘 김신욱의 머리 확실합니다.
네.
네. 자, 지금도 중앙 미드필더인 정우영 선수가 정확한 오른발 얼리 크로스죠. 네.
네.
오늘 자메이카의 이 센터백들이 이제 경험이 좀 부족하고 전문 센터백이 한 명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렇게 중앙에서 경쟁력을 갖출 수가 있는데 김신욱 선수가 확실하네요. 네.
아, 지금은 완전히 놓쳤고요. 김신욱의 머리를 아예 조준을 해서 정우영 선수가 정확하게 배달했습니다. 사 번이라고 외쳤는데요. 김진수 깔아주고요. 슛! 아, 이번에는 솟구치고 마는군요.
야, 네.
아쉽습니다.
아쉽네요.
정우영.
정우영. 자, 반대편에 올라오는 선수에게 넘겨줍니다.
반대전환 좋죠? 네.
김진수. 김진수가 바로 넘겨주는데요. 오, 흘러나왔어요. 아, 네.
네.
김신욱에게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김승규 선수 패스 아주 좋았죠?
네. 자, 이근호가 넘겨주고 들어갑니다. 김승대, 이근호에게 로빙 패스.
움직임 좋습니다.
이근호, 이근호.
꺾어줘야죠.
네. 본인이 해결해봤습니다만 키퍼에게 잡힙니다.
네.
가 중앙으로 넘겼습니다.
아.
지본 왓슨입니다. 자, 가장 A매치 출전이 많은 선수인데요.
간격이 지금 너무 벌어졌는데요.
아, 그대로 슛! 아, 한 번에 먹히고 마는군요.
네.
한 번에 중앙이 뚫리면서 상대에게 동점골 허용합니다. 오늘 A매치 데뷔전을 갖는 말릭 포스터에게 두 번째 골 내주고 맙니다.
이제 따라다니면서 네. 지금 너무 이제 멀어져도 문제이고 가까워져도 문제인데 지금 너무 멀어졌어요. 네.
아, 지금은 중거리로 때릴 수 있을 정도로 수비진이 완전히 열린 상태.
또 만들어내거나 좋은 상황을 연출하지만 정확도가 좀 확률이 많이 떨어지면 네, 이쪽이에요.
아하, 아, 지금도 상당히 위험한데요. 데인 켈리가 다가오는데 두 명의 중앙 수비가 자, 처리하는 과정에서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전방에 김신욱은 그대로 있고 이승기 선수가 있고요.
네, 이승기 선수를 전방에 그냥 놨네요.
아, 김승대 잡았어요.
자, 김승대죠.
김승대 슛! 아, 이걸 해결 못하는군요.
아, 이승기!
슛! 아, 이것도 막히는군요.
이거 네.
아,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앞서갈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두 차례 상황 모두 넣었어야 되는 상황이죠.
아, 지금은 상대가 골을 헌납하는 장면인데 이 장면에서 해결하지 못하는군요. 하지만 처리가 됐습니다. 이재성 슛! 아, 살짝 빗나가는군요.
네.
자, 이재성 돌아섭니다. 이재성 찔러주고 김신욱! 아, 살짝 내준다는 것이 상대 수비에게 먹히고 말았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코너킥. 저밀 하드웨어 그대로 나가고 마는군요. 자메이카의 스로인.
아쉽네요. 전체적인 내용은 오늘 어, 이기는 결과로 가져가야 되는데 네, 결국 무승부로 마감이 됩니다.
네, 대한민국과 자메이카의 대결, 피파 랭킹 거의 비슷한 두 나라가 제삼국에서 맞붙었는데요. 오늘은 이 대 이 무승부입니다. 김신욱 선수의 헤딩 결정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 두 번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 우리가 사실 좋은 기회를 맞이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승리로 가져가지 못했습니다.